개쌤이 조동사 고양이 심부름 센터를 오픈하였습니다. 조동사 고양이의 종류로는요, will 고양이, can 고양이, must 고양이, may 고양이들로 아주 너무나 다양한데요. 이 고양이들에게 일을 시키려면 여러분이 준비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이거? 아닙니다. 돈 말고 오직 고양이들이 먹는 것이 있죠. 바로 동원 참치입니다. <laughs> 동원 참치만을 준비해 주셔야지만 조동사 고양이들이 활발하게 심부름을 하게 되는데요.
사주 참치는요?
사과 참치는 안 됩니다. 오직 동원 참치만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조동사가 대체 무엇일까요? 이 조동사라는 말을 하나씩 해부해 보면요, 우리가 익숙하게 보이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조자 빼고요, 동사인데요. 이 동사는요, 주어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를 뜻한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come, go, study, swim 이런 것들이 다 동사였죠. 앞에 나온 조자는 무슨 뜻일까요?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조수 아시죠? 조수는 이렇게 약간 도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조동사 같은 이 조자도요, 도울 조자를 써가지고 동사를 도와준다, 동사가 하지 못하는 역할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동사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조동사의 첫 번째 특징은요, 비동사나 일반 동사의 앞에서 동사의 내용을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동사의 첫 번째 특징을 가지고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면서 어떻게 조동사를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으로요. 나는 수영한다가 영어로 뭐죠? 여러분들 말해보세요.
I swim.
I swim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수영한다가 아니라 나는 수영을 할 수 있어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I swim으로는 절대 만들 수가 없지요. 이럴 때 능력을 나타내는 조동사 can을 사용해가지고 바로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라는 문장을 만들 수가 있답니다. 아까 비동사가 아니라 <laughs> 조동사의 첫 번째 특징인 조동사가 어디에 들어간다고 그랬죠? 바로 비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나는 할 수 있다.
I can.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
I can swim.
이렇게 I can swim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바로 비동사와 일반 동사 앞에 조동사가 위치한다는 거예요. 한 문장 더 해보도록 할까요? 뭐뭐 해야 해야 하는 shoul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조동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말해보세요. 먼저 우리는 공부한다가 영어로 뭐죠?
We study.
자, 그런데 우리는 공부를 해야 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조동사 should를요, 일반 동사 앞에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리 공부해야 해.
We should study.
그렇습니다, 여러분. We should study. 이렇게 문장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조동사의 놀라운 능력 중 하나는요, 현재가 아니고요, 미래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을 사용해서 미래, 나는 뭐뭐 할 거야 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개쌤이 예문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간다가 영어로 뭡니까?
I go.
그렇죠. 나는 간다인데 나는 갈 거야. 현재가 아니라 미래죠. 나는 갈 거야 라고 하면 문장을 어떻게 만듭니까? 너무 쉽죠?
I will go.
그렇습니다. 바로 I will go 이렇게 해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조동사의 두 번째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조동사의 두 번째 특징으로는요, 여러분들 일반 동사 배우셨죠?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들 때 사용되는 게 있어요. 바로 do나 does인데요. 참고로 이 녀석들도 아무 뜻이 없는 조동사로 사용된다는 걸 모르셨죠? 개쌤이 문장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개쌤과 함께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아마 일반 동사 공부하신 분들은 쉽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다 생각합니다. 너는 일한다.
You work.
You work. 맞죠, 여러분들? 그런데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게 되면 문장 앞에 뭐를 쓰죠? do나 does를 써서 문장을 만들면 됩니다. 너는 일하니?
Do you work?
Do you work? 되는 거죠. 근데 이 앞에 문장 가장 앞에 오는 이 do가 아무 뜻이 없는 조동사 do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리고 궁금해 하시는 거 개쌤이 잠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do가 두 가지가 있죠. 일반 동사 do는요, 뭐뭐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앞에서 개쌤이 조동사 do는요, 조동사로 아무 뜻이 없다고 했잖아요. 이 놈들을 구별하는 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개쌤이 문장을 만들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따라해보세요. 너는
You
너는 한다.
You do.
You do까지 해서 주어 동사 들어갔지요. 여기 do는 일반 동사 do예요. 뭐뭐 하다입니다. 그러면 너는 숙제를 한다 하면 문장이 어떻게 될까요?
You do your homework.
그렇습니다. 바로 you do your homework입니다. 너는 숙제를 한다. 여기에 do는 일반 동사 do예요. 그런데 얘를 너는 숙제를 하니라고 의문문을 만들게 되면 문장 앞에 뭐가 들어오죠?
Do.
바로 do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너는 숙제를 하니 하게 되면
Do you do your homework?
그렇습니다. 바로 do you do your homework이 되는 것이죠. 문장 가장 앞에 있는 do는 조동사 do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동사임을 알려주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임을 알려주는 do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뒤에 나오는 do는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동사 뭐뭐 하다의 do라고 기억하시면 되는 것이죠. 조동사의 세 번째 특징 알려드릴게요. 조동사가 오게 되면요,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쌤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조동사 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줄 때 무엇을 줘야 한다고 얘기했죠?
동원 참치.
그렇습니다. 사조참치 아닙니다. 바로 동원참치를 줘야 한다는 건데요. 이 동원참치 약간 동사 원형 좀 비슷하죠? 그래서 조동사 고양이가 오면 동원참치. 여러분들은 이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대체 조동사가 오면 동사 원형이 된다. 이게 어떤 뜻일까요? 이것도 예문을 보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녀는 영어로 뭐죠?
She
온다.
come.
아니죠. 그녀는 온다 하면 she come이 아니죠.
<laughs> She comes.
바로 she comes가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이는 규칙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원래는 she comes가 됩니다. 그녀는 온다. 그녀는 올 거야 라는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온다. 아까 했었죠? 무엇이었죠?
She comes.
She comes 였습니다. come에다가 s를 붙였었죠. 그런데 그녀는 올 거야 하게 되면요, 어떻게 되냐면 she 다음에 바로 뭐가 와야 되죠?
Will comes.
그 다음에 이러면 바로 여러분들 틀리는 겁니다. 왜 틀리느냐? She will comes 하면 안 돼요. 아까 조동사가 오게 되면, 조동사 고양이가 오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했죠?
아.
뒤에 동사 원래의 모습, 동사 원형이 와야 한다고 했잖아요. comes는요, 앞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s를 붙인 겁니다. 오다의 원래의 모습은 come이에요.
Come.
그녀는 올 거야가 되면 she will come이 되는 겁니다.
She will come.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되죠. 한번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니까 한 문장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축구를 한다.
He plays soccer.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정신 차리시면 안 틀립니다. <laughs> 주어를 잘 보셔야 동사에 s나 es를 붙여야 되는지 안 붙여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는 축구를 한다는 he plays soccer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요, 그는 축구를 하니라는 의문문으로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축구를 하니?
Does he play soccer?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조동사가 문장 딱 앞에 오면서 뒤에 나오는 동사가 plays가 아니라 동사 원형인 play가 된 거를 아실 수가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 조동사 뒤에는 꼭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개쌤과 함께 조동사 고양이들과 동원참치를 활용해서 조동사의 특징들이 무엇이 있는지 또 조동사를 어떻게 만드는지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조동사와 관련된 지금까지 수업한 모든 내용은요. 자, 여러분들 개쌤의 신작이죠. 개쉬운영어 기초영어 문법 3권 시간여행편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저희 책에 한 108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뭐라 써있나요? 조동사 고양이와 동원 참치의 내용을 기반으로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개쌤의 설명을 듣는 것보다 저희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게 훨씬 재밌고 수월하고 여러분 머릿속에도 더 자세히 들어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개쌤은요, 계속 수업을 진도를 차근차근 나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영어 문법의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구매는요, 네이버에 개쉬운영어 기초영어 문법을 검색하시면 저희 책 시리즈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는요, 개쌤한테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